노래 이렇게 별. 하지만 이 노래는 타이틀곡이 아니었습니다.
아니었습니다.
자, 과연 이 노래도 너무 좋은데 타이틀곡 라라러브는 또 얼마나 좋을지 지금부터 우리 우주소녀와 함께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주소녀 잠깐 앉으실까요? 네. 자, 뒤쪽에 의자 준비되어 있고요. 저는 어, 사실 우주소녀 만난다고 해서 너무 네, 떨렸던 것도 있었고, 그리고 또 축하해야 될 네, 시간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바로 가을에 발표했던 부탁해라는 노래가 음악방송에서 일 위를 했습니다. 축하드려요, 진짜.
와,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그때 사실 저는 엑시양이 우는 것밖에 기억이 안 나요. 진짜 눈물 여왕으로 등극하셨는데 그때 이렇게 울, 이렇게 수상소감을 제대로 말 못해서 좀 아쉽진 않았어요?
네. 어, 그쵸. 이제 아무래도 좀 전혀 이제 기대를 못했던 부분이기 때문에 많이 당황을 했는데 정말 안 울고 이제 리더다 보니까 수상소감을 잘 마치려고 노력을 했거든요.
네. 네. 네.
근데 뭔가 저희 우주소녀가 여태까지 이렇게 함께한 순간들과 또 우정분들과 함께한 순간들이 이렇게 필름처럼 탁 지나가면서 눈물이 안 날 수가 없더라고요.
네. 네.
네.
아, 진짜 우는 모습이 너무 진정성 있게 너무 깊이 우셔가지고 제가 그거 보면서 진짜 아, 깜짝 놀랐어요. 그렇게 눈물이 원래 많으신 분인지 원래 많이 눈물이 좀 있으신 편이에요?
네. 원래 좀 되게 심각할 정도로 눈물이 많아요.
네. 아, 그래요?
네.
오, 네.
그래서 아, 되게 굉장히 어떨 때는 그게 스트레스로 다가올 정도로 좀, 좀 잘 제어를 못하는 편이라 그래서 컨트롤을 하려고 많이 노력 중입니다.
어. 네.
네.
언니가 감성소녀다
네.
아,
보니까 좀 그런 것 같아요.
<laughs>
아, 감성이 많아서 그래.
네, 오죽하면
네. 네,
아,
추도꼭지라고 언니가.
별명이 붙었죠.
수도꼭지. 아, 그래요?
네.
진짜 그날 수도꼭지인 줄 알았어요.
네.
잠금 장치가 없는 수도꼭지였는데 최근에 그럼 가장 마지막으로 울었던 날이 언제입니까? 그러면 자주 우신다고 하셨으니까.
최근에요?
네.
최근에 어, 저 드라마를 보고 눈물을 흘렸던 것 같아요.
네. 아, 드라마 보다가.
제가 그 스카이 캐슬이라는 드라마를 보면서 마음이 너무 아파서 혼자 침대에서 보다가 눈물을 살짝 훔쳤습니다.
오. 네네네. 네. 아, 역시 우리 또 감성소녀 엑시양. 앞으로는 또 좋은 일들이 많이 있을 거니까 그때는 우리 또 리더니까 음, 울지 마시고 씩씩하게 네, 또 수상소감 해주시는 날이 빨리 왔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 라라러브라는 노래로 활동을 시작을 하는데 먼저 오늘 첫 번째 곡으로 이렇게 별이라는 노래를 어, 선곡을 하셨어요. 네, 어떤 노래인지 소개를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우리 네, 보나 양이 해볼까요?
네네. 어, 저희 팬클럽 이름이 우정이거든요. 근데 우주소녀를 사랑하는 우정의 마음을 별에 빗대어서 사, 그 만든 곡이고요. 어, 서로가 함께라면 어디든 함께 갈 수 있다는 믿음이 가득가득 담겨 있습니다.
아, 예. 저는 진짜 들으면서 우주소녀만의 그런 감성을 느낄 수 있는 곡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어서 너무너무 좋게 들었어요. 근데 사실 우주소녀 진짜 요즘에 바빴잖아요. 근데 저 티비에서도 너무너무 보면서 응원하고 있었는데 이렇게 바쁜 시간을 쪼개서 쪼개서 이렇게 어, 새 노래를 준비한다는 것만으로도 전 너무 대견하다라는 생각이 듭니다.